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민주 파티시에입니다. 이뮤이뮤, 이뮤이뮤 제품 이름이 너무 귀엽죠? 이름만 들어도 뭔가 면역력이 뿜뿜 생기는 기분인데요. <laughs> 실제로 버섯은 면역력 향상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식품이에요. 오늘은 코코힐리 이뮤이뮤 제품의 주요 성분으로 들어가 있는 버섯! 이 버섯 모양으로 일명 이뮤이뮤 레시피 버섯 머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달걀 세 개 흰자 부분이고요. 그리고 슈가 파우더 백팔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흰자를 분리해서 보울에 넣어줍니다. 계란 흰자에 이제 슈가 파우더를 넣어줍니다. 흩날리지 않게 섞어주면 계란 흰자와 슈가 파우더가 어느 정도 섞어지면 이제부터 핸드믹서기를 가지고 굉장히 쉽게 섞어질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고 쫀쫀하고 반짝반짝한 머랭이 완성이 되면 짤주머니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머랭을 꼭 해서 짜주세요. 그리고 직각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초콜릿 짜듯이 살짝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동그란 모양의 버섯 뚜껑을 만드시려면 살짝 손가락을 물에다 담가서 끝을 톡톡톡 하고 만져주시면 이 뿔이 사라집니다. 귀여운 뚜껑 모양 완성입니다. 이렇게 예쁜 버섯 모양의 머랭을 이제 쿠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븐으로 함께 가실게요. 이 제품을 제가 먼저 십팔 개월 아이와 함께 사용해 봤는데요. 저자극이라 약간 민감한 제 피부에도 약한 아이 피부에도 쓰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이 올인원 클렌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씻어낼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인데 머릿결도 뻣뻣해지지 않아서 더 좋더라고요. 구십오 도 정도로 예열되어 있었던 오븐에 이 머랭 쿠키가 한 육십 분 정도 구워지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만질만질하고 예쁜 버섯 뚜껑이 완성이 됩니다. 집에 젓가락이 있으시면 젓가락 하나로 이렇게 뚜껑을 가운데에서 구멍을 살살살 돌려서 뚫어볼게요. 이 부분을 초콜릿을 발라서 끼워서 세워줄 거예요.
이뮤이뮤 제품에는 트러플로 잘 알려진 송로버섯, 상황버섯 등 여섯 가지 귀한 버섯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니 피부 면역에도 굉장히 좋겠죠? 이렇게 예쁜 버섯이 완성이 되는데요. 귀엽죠? 그래도 뭔가 아쉬워요. 그래서 저희가 다양한 컬러 표현을 해보려고 이렇게 버섯과 어울리는 코코아 파우더와 그리고 이뮤이뮤 제품에 들어가는 다양한 베리류 중에서 석류와 블루베리 가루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가족의 이뮤이뮤 레시피 버섯 머랭 쿠키 완성입니다. 이뮤이뮤 레시피 버섯 머랭을 만들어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 이뮤이뮤 제품을 선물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에스엔에스를 확인해주세요. 플레이 칼라스 코코힐리.